특별한 남자가 있다는 소식에 서둘러 달려간 제작진. 그를 한 번 보면 입이 떡 벌어진다는데요. 그 순간 남자가 보여주는 건 다름 아닌 무, 무술? 장소 불문 시간 불문 언제 어디서든 절도 있는 동작을 선보인다는 주인공. 이건 어떤 무술이래요? 어?
응조권이라고 독수리 권법이에요.
무술에 필요한 무기까지 가지고 있다는 그에게 무술은 이제 일상 그 자체라 다름없답니다.
삼십여 년간 이렇게 동방무예를 수련하면서 약초 농사를 짓고 있는 올해 육십육 세 정경교입니다. 반갑습니다.
무협지를 읽으며 무술의 꿈을 키웠다는 무림 고수 정경교 씨를 만나봅니다. 무림 고수를 찾아간 곳은 전라북도 진안군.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 여기 뭐 하는 곳인가요?
아, 여기는 여기 그 천년무림 영웅문인데 이게 농촌 체험장입니다. 그래서 무예 체험도 하고 약초 체험, 또 연잎밥 체험 이런 것을 이제 계획되어 있는 곳입니다. 여기가.
창술에 취권까지. 범상치 않은 무술 실력 자랑하는 주인공은 이곳에서 혼자 무예 수련을 하고 있는데요. 수련장은 버려진 방앗간을 직접 고쳐 만들었습니다. 무림 고수로 불리는 그가 무예 다음으로 매일 하는 일,
아, 지금 그 무술 배우러 온 제자분들도 있고 해서 오가피 한번 이걸로 끓여가지고 샤브샤브 먹고 무술 좀 하려고요 또.
바로 오가피나무 농사인데요.
어,
이거 끓이면 되거든요. 이거 뭐
<laughs> 하여간 무림 고수는 먹는 것도 다르구만요.
바로 가. 자, 이놈 이 육수 끓은 데다 넣어가지고 이제 이걸로 그 차돌배기에다 부숴가지고 이제 끓여 먹으면 아주 고소합니다.
예. 음.
사실 그가 오가피를 음식에 사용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단순히 농사를 지어서만은 아니랍니다. 아니 그럼 대체 왜요?
무술하는 데는 진짜 이거 먹어야 돼 이게. 그래가지고 그 동의보감 아니 그 본초강목 이시진 선생이 지은 거 보면은 하여간 오십육 가지가 좋아진다고 했는데 특히 보오로칠상 간심 비패신 오장의 정기를 새롭게 해가지고 아주 이게 강해져요 이게.
먹는 것조차 수련을 이어가는 이유는 그의 부친 때문.
다른 거
건강하던 아버지에게 치매가 찾아왔던 건데요. 그때 그는 결심했습니다.
나는 스스로 나를 지켜야 하기 때문에 혼자 그 농토를 다 농사를 짓고 있고 혼자 내 방어 시스템. 그래서 내가 일 인 군대, 일 인 군대이자 일 인 또 기업 농부입니다, 이게.
어, 그러시네요.
어. <laughs>
무림 고수가 기를 넣어 만든 샤브샤브의 맛이 궁금한데요.
육수. 그거 좀 올려, 이거 올려놔야지.
응? 그런데 혼자 드시는 게 아니었군요. 이분들은 누, 누신가요?
오가피 육수. 무술 배우러 또 오시, 오시고 또 무에타이 또 젊었을 때 이렇게 또 헌데 또 무술 같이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우리 진안 고원에 이렇게 그 무술 좋아하는 사람들입니다.
저희가 이제 운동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무술을 저희가 이렇게 좀 배우니까 무술이 굉장히 뭐 몸에도 운동도 이렇게 과격하지 뭐 않고 이렇게 자연스러운 그 무, 무술이라 좋아요. 건강에도 굉장히 좋고.
이 백운동 이쪽 기운을 많이 많이 받으시는 분 같아서 저도 그 기운을 받고자 한번 방문을 했습니다.
무술 전에 기력 보충하세요. 크다, 날라갔다.
자, 건강을 위하여.
아, 위하여.
늑, 늑대도.
진하게 우려낸 오가피물로 만드는 무림 고수의 특별 보양식 오가피 샤브샤브.
걱정 삼체 탁자가 마음대로 내가
주인공은 이 시간이 가장 소중한데요.
무술을 좋아하는 분들을 만나면은 너무 기분이 좋아, 이게. 그리고 허엽해지고 이 세상 근심 걱정이 싹 없어져 버려, 이게.
무술로 통했으니 그저 뭘 먹든 그저 좋다는 주인공.
이제 우리가 든든하게 먹었으니까 한바탕 한번 이제 이 몸풀이를 해야죠, 이거.
예, 알겠습니다.
예.
영아!
과거 외항상선을 십이 년간 타며 항해사로 활동했다는 주인공. 팔십칠 개국의 항구를 다닐 만큼 세계를 돌아다녔는데요. 배를 타고 지구를 수십 바퀴나 돌면서도 무술에 대한 꿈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대학원까지 입학했다고 합니다.
나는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동, 무예를, 무술을 좋아했어요. 무협지를. 그리고 꿈을 꿔도 그런 걸 꾸고. 그래서 이렇게 학교 공부가 많이 마음에 안 맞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 이 단 책상이니까 아, 선생한테 들키면 안 되니까 밑에다가는 무협지, 위에는 교과서 해놓고 내가 무협지 그렇게 가지고도 한, 한 육 년간 중고등학교 그렇게 봤으니까. 근데 이제는 그 무술을 내가 다 익혔어요, 이게.
각종 무술 대회에 나갔다 하면 입상은 기본.
어느덧 제자까지 생겼습니다.
근육이 기마자세인데 딱 하고
정경교 씨의 제자가 무술 동작을 하고 있다.
이제 상대방이 앞에 있어 그러면은 이렇게 바로 붙으면 힘이 약한 사람이 져요. 뭐 힘이 약한 사람은 피해가면서나 공격을 해야 하니까 이렇게 해서 좌우보법 이렇게 해서 이제
마음속 영웅들을 떠올리며 동작을 따라하는 주인공과 제자. 웃음기 쫙 빼고 진지한 모습인데 <laughs> 배워보니까 어떠시오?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일단은 이 몸이 막 이렇게 좀 날아갈 것 같아요. 이게 그냥 노는 것 같은데 굉장히 이게 뭐 건강에는 최고일 것 같아요.
귀농 후 삼십여 년간 무술을 연마하며 그만의 보물창고도 만들어졌습니다.
주인공이 문을 열고 있다.
무협 영화에서나 볼 법한 무기들이 가득 채워져 있는데요.
음, 이게 동양의 십팔 반 무기, 도, 검, 곤, 창부터 해가지고 열여덟 가지 무기가 이제 바탕이 되어 있고, 하여간 뭐, 어, 옛날에는 뭐 이걸 십팔 기라고 했을 수도, 그래서 그런 무기들입니다, 이게 다.
그 종류만 수십 가지, 다양한 무기를 무술에 사용한다는데 저기 한번 보여주세요.
이건 이제 버드나무를 닮았다 해서 유엽도인데요. 그 유엽, 버드나무, 칼. 근데 무게중심이 앞에 있어가지고 이게 한 개, 위력이 셉니다, 이게.
바람을 가르는 소리가 들리시나요? 무림고수의 클래스 제대로인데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셨어요, 그래?
그러니까 하다 보니까 십팔 반 무기술 이제 다 하고 재미있으니까 하는 거예요, 그냥. 음. 그리고 또 멋이 펄럭펄럭 하면 멋있잖아요, 잘하면.
진정한 무술 고수들만 사용한다는 쌍절곤까지 거침없는 주인공. 아비야! 그날 오후 출입금지 표시가 된 계단을 오르는 주인공. 이곳은 그가 가장 좋아하는 공간인데요. 뭘 하냐면요.
이게 명상하는 데인데요. 이렇게 와서 앉으면 창문을 열면 이 세상은 안 보이고 당산나무와 산과 하늘뿐이 안 보여요, 이거.
창밖에는 오로지 자연뿐. 무술이 끝나면 악기를 연주하며 무술을 무예로 만든답니다. 사실 그를 바라보는 안 좋은 시선도 많았는데요.
사람마다 다 생각이 다르니까 난 그 이해합니다. 근데 그것은 그런 걸 신경 쓰고 살 내 시간이 없어요. 나는 내 인생을 살아야 하니까. 그러니까 그렇게든 말든 나는 내 이렇게 자유의사대로 계속 이렇게 하고 살아가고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해를 다 천천히 해, 하시더라고요, 다.
그래요. 내 삶의 주인공은 나라고요. 연주를 마치고 서둘러 어디로 향하는 주인공?
그 약초 오가피 가공 공장 조그맣게 하는데 거기 가서 좀 다려놓은 거 이렇게 박스에 담아야 합니다, 또.
귀농 후 그가 만들어 놨다는 오가피 가공 공장. 그야말로 일 인 다역인데요. 허허, 아 여긴 또 언제 만드셨어요?
어, 들어오자마자 이제 약초를 심어가지고 이천 년도 한 팔 년 지난 뒤에 어렵게 이렇게 그 막 그 융자 해가지고 공장을 만들어서 계속 이렇게 이제 약초 달여서 생산하면서 이제 그 내 무예 수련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죠.
생계 유지를 위해 오가피 나무를 자르는 것부터 가공까지 모두 혼자 하고 있다는데요. 이게 다 무공이 강해서라나 뭐라나?
어찌됐든 공장 진 것부터 해서 혼자 그냥 다 해왔어요. 저 영문도 혼자 다 짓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니 어떻게 혼자 다 하냐고. 그래서 음. 근데 어쨌든 나이가 들어갈수록 더 이제 그것이 안 지치고 더 잘 되더라고. 그래서 아 이게 무예 내공수를 수련해서 이렇게 된다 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마음 먹으면 못할 게 없다는 무림고수 정경교 씨.
선생님 이제 어디 가시나요?
아 이제 야외 수련 하러 갑니다. 아,
야외에서는 어떤 수련 주로 하시나요?
아 뭐 여러 가지 무기도 술도 하고 또 뭐 맨손으로도 하고 내 맘대로 그냥 자유스럽게 합니다.
서 있을 공간만 있다면 그에겐 모든 곳이 수련장인데요. 자리를 잡고 이내 무술이 시작됩니다.
정경교 씨가 기를 모으고 있다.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홍길동이나 임꺽정이 롤 모델이라 하는 주인공은 추위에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데요. 아이 정말 저기 괜찮으세요? 야?
아, 전투가 일어나면 뭐 마이너스 십 도고 이십 도고 해야 할 거 아니야 이게. 그러니까 한 번씩 해야죠. 정신훈련상.
그야말로 무술 인생을 살고 있는 주인공, 현재에 만족하십니까?
내가 잘한다 못한다를 떠나서 좋아서 합니다. 나는 어릴 때부터 좋아했고 지금도 좋아하고 영원히 좋아하지요 내가.
언제까지 계속 무술을 하실 생각이신가요?
아니, 내 생이 다하는 때까지 하는 거죠. 나만의 길을 간다. My way.
하하하하! 인생은 짧으니 눈치 볼 시간도 없다는 정경교 씨. 그의 어릴 적 꿈이 만들어낸 무림고수 never ending story. 당신의 꿈을 응원합니다. 화이팅!